자, 마지막 소윤이에요. Selfies for a better school life. 더 좋은 학교 생활을 위한 셀피들. I think, 내 생각에는 또 대시 빠졌지? 접속사 대시 빠졌고요. I think that we can use selfies. 우리는 셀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To make a better school life. 더 나은 학교 삶을 만들기 위해서. 얘는 그럼 뭐야? 투부정사, 부사적 용법 중에서 목적이죠. 뭐뭐 하기 위해서예요. 사용할 수 있어요. We can do good things. 우리는 할 수 있지. 뭐를? Good thing. 선행이야. 우리는 선행을 할 수 있습니다. At school. 학교에서. 전치사 at이야. At school. 학교에서 선행을 할 수 있어요. And take selfies. 그리고 셀피를 찍을 수 있습니다. 선행을 하고 셀피를 찍을 수 있죠. Then 그리고 나서 we can post. 뭐 할 수 있어? Post 뭐야?
게시하다.
어, 게시하다. The photos 어디에다가? On our school website. 여기는 또 on이죠.
아우, wonderful하네.
음, 왜 on이냐? 선생님이 on을 언제 쓴다고, 쓴다고 했냐면 인터넷이나 전자기기 같은 데는 on을 쓴다고 했어요. 그래서 on our school website, 웹사이트에 올릴 수가 있습니다. 학교에 자, post 할 수가 있어요. I have watered the plant. 어, I have watered네. 이것도 뭐야?
뭐뭐 해본 적 있다.
해본 적이 있다, 맞아요?
처럼 아,
I have watered the plant. 나는 식물에 물을 주고 flowers, 꽃에 주었어요. For one month. 한 달 동안 물을 주었네. for가 있잖아.
for 있으면 그거 있었는데
for가 있으면
뭐였지?
계속.
그 생각이 안 나요.
어떻게 계속 생각이 안 나. 경계완결. 경계완결 생각 나 안 나?
경기 완결이요.
경계완결.
결과.
경험, 계속, 완료, 결과. 경계완결. 경계완결. 좀 외워라, 좀 외워. 자, for, 뭐 동안이기 때문에 계속입니다. 자, 한 달 동안 시험, 물을 주어 왔어요. 또 있네요. I have also helped. 나는 또한 도와왔죠. Teacher, 선생님을 at the school library. 이 학교 그 여기 도서관이네. 학교 도서관에 인, 계시는 선생님이네요. 학교 도서관에 선생님을, 아니, 도서관에 있는 선생님이 아니고 도서관에서 도와드린 거네.
네.
잘라주고 도서관에서 선생님을 도와주었습니다. Many times. 이건 뭐야? Many times. Many times가 있으면 여러 번.
여러 번? 횟수?
Many times가 있으면 이건 현재 완료의 경험입니다.
맞아요?
음.
자, 봐봐. 계속일 때는 두 가지 for하고 since고 경험일 때는 once, twice, 그 다음에 ever, never 여기처럼 뭐뭐 times, 그리고 아까 before 이런 애들, 이런 것들이 경험이란 말이야.
Never.
그치? 그리고 아까 ever, never 이런 거 있고요. 그리고 have you ever pp 이런 거 있고요. 자, 어쨌든 뭐뭐 times, many times이기 때문에 얘는 경험이야. 그럼 백 퍼센트 시험에 나옵니다. 현재 완료 구분하는 거. 자, look at my selfie of those things. 그러한 것들의 사진을, 사, 나의 사진들을 한번 보아라. 자, 그러한 것들의 사진, 선생님을 도와주거나 아니면 식물을, 어, 물을 주었던 그러한 사진을 한번 보세요. How about joining me? 오, how about 또 나왔네. How about joining me? 그러니까 how about은 또 뭘로 바꿀 수 있어? 아까 말했던 거?
How about
Why, what about 말고. 이건 똑같고 why don't you?
you?
Why don't you 다음에는 join me 이렇게 동사 원형 써줘야 되지. joining이 아니라 join me. 자, 나, 어, 나와 함께 하는 것, 참석하는 거 어때? To create, to create a better school life. 더 좋은 학교 삶을 만들기 위해서니까 얘는 뭐다? 부사적 목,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다. 오케이? 자, 간단하죠? 우리. 음, 숙제는 간단, 이미 뭐 거의 다 많이 하지 않았냐?
숙제는 간단할 것 같지 않아요? 아니요. 일, 이는 다 했는데 뒤에 걸 못했어요.
음, 휴, 음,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까지 수업할게요.